엑소가 정규 오 집으로 미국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. 지난 이 일 발매된 엑소 정규 오 집 Don't Mess Up My Tempo, Don't Mess Up My Tempo는 이십 일 발표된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, 지난주에 이어 이 주 연속 일 위에 올랐다. 이번 앨범은 지난주 빌보드 메인 차트인 빌보드 이백에서 이십삼 위, 아티스트 백구 위에 랭크된 바 있으며 아이튠즈 앨범 차트 전세계 마흔여덟 개 지역 일 위, 샤미뮤직 차트 일 위, 국내 음반 차트 삼 주 연속 일 위, 이 주 연속 일 위 등 각종 차트를 석권했다. 더불어 엑소는 이번 앨범으로 정규 앨범 오 장 연속 음반 판매량 백만 장을 넘어 quintuple, quintuple, 밀리언셀러에 등극함은 물론 이천 년 이후 데뷔 가수 최초로 국내 누적 음반 판매량 천만 장을 돌파해 독보적인 위상을 입증한 바 있다. 서울.